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영혼에 주가 주신 꺼지지 않는 빛이 있네. 오직 주님께 우릴 드릴 때 그 빛을 밝혀 주시리라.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절망에 빠진 형제의 맘에 꺼져만 가는 빛을 보내 주님을 떠나 방황하는 자매도 그 빛의 생명 잃어가네. 이제 일어나 어둠 속에서 고통받는 자 일으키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우리 맘속에 밝게 빛나는 주를 향한 사랑 빛이 있네. 그 빛 모아 주께 기도드릴 때 응답하시리 신실하게. 이제 일어나 연약한 자들 그들의 아픔 감싸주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다 함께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께서 세상의 빛이십니다. 주님의 빛을 들고 나가는 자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그 빛을 우리 각인에게 심겨주셨습니다. 그 빛으로 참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타오르기를 소원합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님의 능력과 인도하심으로만 가능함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나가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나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원합니다. 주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사는 우리 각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말씀 합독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 각인에게 뜻하시는 바를 깨닫기 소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이웃들 가운데, 사회에서 어떠한 일을 하여야 하는가, 참으로 주님께서 각인에게 마음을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는 자 입술을 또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산상수훈으로 잘 알고 있는 오 장, 육 장, 칠 장 말씀을 보도록 하는데 오늘은 그 또 첫 시간이 되겠죠. 우리가 매번 그렇게 하겠습니다. 각 장별로 할 때 그걸 나누어서 하고요. 그 장에 있는 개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 장은 좀 길어서 오늘은 이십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보시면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 앉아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합니다. 누가에 보면 이제 평지로 돼 있긴 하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팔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팔복을 가만히 보면은 네 개 네 개가 어느 정도는 짝을 이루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또 긍휼히 여기는 자, 애통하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이렇게 어느 정도는 짝이 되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온유한 자, 화평케 하는 자, 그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이 팔복에 대해서 책을 쓰고 또 설교도 하고 그러면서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이게 순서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아, 재미있는 것이었는데요. 심령이 가난한 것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내 스스로 내가 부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것은 하나도 없고 주님, 주님께만 의탁해서 주님을 바라보아야지 됩니다. 이러한 고백이라고 한다면 애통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내 죄에 대해서 애통하는 것입니다. 온유한 자는 주님께서 나의 죄에 대해서 책망하는 건 괜찮지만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것은 내가 받받아들일 수 없는데 온유한 자는 그런 것 또한 받아들이는 자다, 이렇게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말하기도 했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배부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긍휼히 여긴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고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딸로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아들 할 때는 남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대표하는 말이기 때문에 자매님들은 하나님의 딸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박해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팔복을 보면은 참 놀라운 것이 너희가 의를 위하여 할 때 이 땅 가운데 형통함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박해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러한 형통함, 이것과는 거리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형통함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고난일 수도 있겠다. 박해를 보면 고난이라고 하겠죠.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입장에서는 형통함이다. 제가 이 말씀에 대해서 비행기가 올라가는 것에 비유한 적이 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는 내리막길이라도 비행기가 주님을 향해서 가까이 가면 그것이 바로 우리 크리스찬에게는 진정한 형통이다, 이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말씀이 오늘 주제 말씀이 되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의 성취에 대한 말씀이 십칠 절로 이십 절까지 나오고 있죠. 이걸 한번 먼저 볼까요? 율법의 성취를 보면은요, 십칠 절부터 봅니다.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온전하게 이루려고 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완성하려고 왔다, 이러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율점에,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아니한다. 여기 이제 헬라어로 보면 이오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헬라어 알파벳 중에 가장 작은 것, 그리고 어떤 획이라 할지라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룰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이십 절에 보시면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어, 결코라는 말씀하십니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우리는 율법주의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율법을 지켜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다, 이것을 알고 있는데, 그런데 이 말씀은요, 구원파 신앙으로는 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원파 신앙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면 삶이 변하지 않아도 그 구원은 흔들림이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인데요. 그것은 전제 조건이 틀린 것이다. 정말 제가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다고 했습니까? 그러한 생각하는 것 자체, 구원파 신앙을 하는 것 자체가 가짜 믿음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십 절에 보면은 뭐냐면 진짜 믿음을 가지면 너희 의가 정말 율법을 열심히 지키려고 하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보다 낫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지키려고 애쓰지 않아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고 그 인도하심을 가운데 따라가게 된다면 결국은 율법을 열심히 지키려고 그 율법만을 바라보고 있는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삶보다 훨씬 나은 삶을 살게 돼 있다는 것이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일반적인 사람들의, 보통 사람들의 어떤 율법적인 수준, 도덕적인 수준, 윤리적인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으면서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괜찮아, 이러한 안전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가진 생각과 똑같은 것이다. 그렇게까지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오 장 말씀 우리가 함께 합독한 이 세상의 빛, 또 십삼 절에 보면 소금에 대한 말씀이 있죠. 같은 내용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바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그 소금이 요즘과 달리 옛날에는 어떠한 일종의 주먹 같은 덩어리가 있다면 여기에 이제 소금기가 들어가 있는 것인데, 그것이 다 증발해 버리면 이 덩어리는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는 불필요한 덩어리가 될 뿐이 되겠죠. 그것이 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는 사람에게 짓밟히는 그러한 것밖에 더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그 본문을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인데 바로 주님께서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세상의 빛인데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주님의 그 빛을 가지고 너희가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너희 속에 있는 그 빛이 너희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나로부터 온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등잔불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곡식을 대는 그 말 같은 걸로 탁 엎어놓으면, 바가지 같은 걸로 엎어놓으면 그 등, 등잔불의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바라시는 것은 바로 이 크리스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세상에 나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백여 년 전에 이 땅에 오셨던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이 땅에 있는 백성들을 사랑했던 선교사님들, 그 너무나도 힘없고 가난하고 아무런 것도 없는 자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어떤 권세 있는 자들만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 모두를 사랑했고 학교를 지었고요, 여성을 교육했고요, 요즘으로 말한다면 복지와 관련된 그러한 것을 했습니다. 또 식민지가 된 이 땅이 독립할 수 있도록 외교적인 노력을 기울이는 이 모든 것을 다 하신 것이 바로 백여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선교사님들의 선교 사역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백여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어떠한가? 이것을 볼 때 이 사회적인 여러 문제들 가운데 아 이런 것들은 어떤 정치단체가 하고 있으니까, 사회단체가 하고 있으니까 우리랑 무관하다, 그러한 생각을 가질 것이 아니라 사실은 정말 특별히 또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그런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여러 번 했습니다. 특별히 우리나라가 얼마나 힘든 가운데 있습니까? 인구는 소멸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직업을 구하기가 힘들고요. 많은 또 청년들이 실의에 빠져 있고 자살을 하는 자들이 있고 노인들이 자살을 하는 노인 빈곤율이 세계에서 일 위고 노인 자살률이 세계에서 또 일 위가 되는 나라, 정말 압도적인 일 위가 되는 이러한 나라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경 쓸 것이 너무나 많은 그러한 상황이다. 그런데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들을 사랑하고 이들에게 도움이 되는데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이 한 발 떼게 될 때 믿지 않는 자들이 바로 이 크리스찬들의 그 사랑을 베풀고 한 발 떼는 것을 통해서 그 착한 행실을 통해서, 통해서 이 땅에 있는 부조리하고 잘못된 것을 고치려고 한 발 떼는 것을 보, 보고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된다고 성경 말씀되어 있습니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우리 교회에서는 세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착한 행실, 이 세 가지가, 이 세 박자가 항상 함께 같이 가야 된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 삶을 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참으로 우리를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에 합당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의 빛을 들고 세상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눈길이 닿는 곳에 우리 발이 닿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참으로 발을 떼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이 땅 가운데 착한 행실을 하기 위해서 일어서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땅 가운데 모두가 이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빛을 낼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말미암아 그 빛을 나타냅니다. 세상에 나아갑니다. 나의 능으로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님의 인도하심과 주님의 능력으로 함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각인에게 알려주시고 깨우쳐 주셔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이 땅 가운데 크리스찬의 착한 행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가까운 이웃에서부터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가족 가운데, 교회 지체들 가운데, 모든 이웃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찾고 바라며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참으로 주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편만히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